안녕하세요. 얼렁뚱땅 똥멍충이 라온다육맘입니다.
오늘은 제가 요 뒤편에 있는 요 아이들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요즘 화분이, 작은 화분이 계속 빈 화분 상태로 있어가지고 여기다 코너를 좀 식재하려고 아이들을 기존에 있던 애를 분갈이 해준 것도 있고 새로 들어온 아이를 여기다 앉혀준 애들도 있어요. 근데 너무 콩알이만 해가지고 뭐 보이나? <laughs> 잘 안 보입니다. 이렇게 항공에서 봐도 별반. 음, 화분빨 니네는 얘는 무슨 아드레미터스에 뭐라고 했는데 이름표가 없고, 얘는 얘도 무슨 넘버링만 돼 있어요. 이건 파일로슬롬이라고 제가 전부자의 다육사랑님 실방에서 찜했던 것 같아요. 마킨스, 얘는 어디서 왔더라? 나비다육에서 왔나? 캉캉에서 왔나? 모르겠네. <laughs> 얘는 비라안스? 바라안스인지 모르는, 얘는 행복다육에서 왔어요. 동학사 행복다육. 돌아다닐 때마다 하나씩 두 개씩 주워옵니다. 스테파니 뭐 헬뮤티? 모르겠고요. 유도 얘도 솜뭉치처럼 생겼어요. 복실복실복실 솜이 있거든요. 얘도 동학사 행복다육에서 제가 드렸어요. 요거 요거 줄리인데요. 항공샷을 먼저 보실래요? 줄리. 그냥 주얼리, 아, 여기 줄리인데 여기 삼 주짜리 삼 주짜리. 은근히 귀염귀염하다고 해야 되나? 이 줄리가? <laughs> 뭐 일반 창보다 포스있다 이런 건 아닌데요. 색감이 들으면 은근 매력 있고, 얘가 아담하니 아기자기하게 생긴 줄리예요. 요거는 모르겠네. <laughs> 슈퍼클론이래요. 어제 찜했는데 이거 아닌 것 같고, 요거 에스피 널스님 에스피로 이렇게 저한테 주신 건데 잘 있습니다. 요거는 제가 어젠가 그저께 영상을 찍었는데 아직 안 올렸어요. 얘는 그거예요. 미출시 상품. 그냥 키워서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서 미출시 상품이에요. 얘는. 음, 그리고 이렇게 저도 이런 거 있어요. 자그마한 애들. 얘는 키메라 금. 얘는 쪽비대본인가? <laughs> 핑크빛 대본인가? 그럴 거예요. 요건 가스 제클린. 제가 진보를 바뀌니까 좀 당황스럽네. 그리고 요거 요거 마호가니? 마호가니가 전부자의 다육사장님 사장님 댁에서 이게 선물로 온 건데, 원래 올 땐 초록이가 이렇게 왔거든요. 이제 말랑말랑한 것이 자주빛 자두맛 사탕으로 이렇게 변했어요. 색감이 이렇게 있어요. 음, 엄청 이쁘, 엄청 내 거지만 더 이쁨. 이렇게 아이들 잘 있고, 요즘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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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멍 때문에 사람들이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은데, 이 피멍이 그냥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계속 피멍 상태로 있는 것 같아요. 얘는.
좀 분갈이 해줘야 되나? 뿌리 한번 뽑아야 되나? 아, 짱짱하긴 한데 요런 거 나중에 확인해 볼게요. 로즈 마운틴, 요건 앨리스. 아, 요거는 레드 마리아 같은데 블랙라인이라네. 계속 얘는 독수리 마리아인지 원종 저기 슈마트라인지 잘 모르겠어요. 똑같이 생긴 것 같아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이 미스 발렌타인 요거 보니까 주얼리 다육이 다중 영상에 온 거 주얼리 다육에서 미스 발렌타인 키우시던데 그건 엄청 환엽지고 저기 하던데 내 거는 왜 이렇게 새엽이야. <laughs> 참네. 어이가 없네. 다 잘해주는데 지들 맘대로 크네. 이 메리 해밀턴 동글. 근데 색감이 조금 뽀샤시 했으면 좋겠는데 거무틱틱한 것이. <laughs> 근데 원래 쟤는 저런 색감을 띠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아이들이 있고, 그때 분갈이에는 순정, 순정, 어게인 순정, 순정이고요. 옆에는 뭔지 모르겠지만 새로 들어온 애 같네. 아틀란티스라고 적혀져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 초록초록해서. 얘는 아들. 진짜 아들 짱짱하게 잘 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있고, 글래머, 글래머, 아, 자, 글래머, 글래머. 자구를 이렇게 사선으로 누르네. 뒤에도 있던 것 같은데 자구가. 이렇게 예쁜 아이들은 천지네, 천지. 그리고 앞에 있는 너는 리버티. 양쪽으로 날개를 두 개를 달고 있어요. 자구가. 뛰기도 그렇고 안 뛰기도 그렇고 조금 지켜보다가 상황 되면 뛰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퍼플 마 엔젤 마리아였던 것 같아요. 어, 색감이 이제 색감이 라인 타고 짙어지네. 속에는 아직도 밋밋한데. <laughs> 요 생장점 새로 나오는 요 아이들. 원래 입장이 지금 한 세네 개 많아진 거예요. 원래 없었어. 얘는 겐데 블랙팬서 금. 블랙팬서 금이 금이라서 그런지 생장점이 이렇게 변이가 계속 오는 것 같네. 여기 있는 애들은 버팔로 시리즈. 버팔로 시리즈. 얘가 가장 흔한 버팔로 생김새고, 얘는 너무 화사한 빛의 버팔로. 얘는 장미꽃같이 생긴 버팔로. 얘는 입장이 지멋대로 생긴 버팔로. <laughs> 이렇게 생겼네. 이렇게 이 잘했습니다. 얘는 가이아 금이에요. 백연 언니가 이거 금 나온다고 해가지고 저한테 하나 선물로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키워보려고 여기다 놨고요. 요 풀분에 있는 아이들이 일부러 풀분에 <laughs> 심어놓은 게 아니라 분에 심어도 어디 앉을 공간이 없어서 다 풀분에 있는 거예요. 얘가 봉황 주피터라고 했던 것 같은데 분갈이 제가 안 했어요. 갖다 놓으신 그대로예요. 그대로. 이렇게 아이들 잠깐만요. 역시 잘 있다는 거.
알려드리면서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담아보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